이제 스물여섯 살 이제 개띠. 올해는 운세는 기가 막혀. 운세는.
음.
운세는 좋아. 올해는 잘못하면은 이 기가 팔랑귀가 되는 애야. 이 스물여섯 살이 개띠가. 왜? 누가 뭐 하자, 누가 어디 가자, 누가 뭐 어떻게 하자 막 이런단 말이야. 하고 싶은 게 많다는 뜻이야.
음.
스물여섯 살짜리 하고 싶은 게 많아. 연예인도 하고 싶고, 남한테 돋보이는 것도 하고 싶고, 그리고 앞에 나서는 것도 좋아하고 막 이런, 이런 스물여섯 살짜리거든.
음.
그래서 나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삼, 사월에 가서, 지금 삼월달이잖아. 삼, 사월에 가서 사람 조심을 많이 해야 되고, 금전 조심. 보증을 쓸 수도 있어. 자, 이제 서류에다가 서명 하나 한단 말이야. 그런 해란 말이야. 이 스물여섯 살짜리 올해는 이 문서 작성을 잘해야 돼. 그 문. 그리고 올해 그런 사람들이 꼬여들어. 친구만 있는 게 아니고 뭐 활동사 많은 사람, 뭐 지인 사람, 이런 사람 다 있단 말이야.
음.
내가 원하는 그런 이 스물여섯 살짜리가 그런 운이 들어오면 사교성이 좋아서 저거 뭐야, 나이보다 많은 사람이 많아.
음.
스물여섯 살짜리. 왜? 내 또래 보면은 그냥 애기 같아요. 애기. 위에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많은데 그래서 그거를 조금 조심하면은 괜찮지 않을까. 서른여덟 살 임수에서 개띠. 자, 작년부터 운은 들어왔는데 이 운이라는 게 쭉쭉쭉쭉 뻗어주면 되는데 못 뻗어줘.
아.
운이. 왜? 어, 나 작년에 운 들어왔는데 뭐 어쩌자. 천만 원, 만만 원 하지 운 없어. 그리고 이 서른여덟 살짜리 개띠는 관재를 조심해야 되고, 그래. 만약에 유흥업소 종사를 한다면 또 관재를 조심해야 되고, 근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관재를 조심을 해야 돼, 우리는.
음.
그리고 내가 올해 두드려 맞아야 되는 사, 팔자란 말이야, 사주란 말이야. 두드려 맞, 그렇다고 뭐 사람한테 두드려 맞는 게 아니라 두드려 맞아야 되는 이 사주 팔자는 내 금전에 두드려 맞고 인간에 두드려 맞고 이런 식으로 두드려 맞아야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올해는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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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넘어가야 된단 말이야.
음.
산, 단 상반기가 넘어오면 좀 덜해. 상반기는 오월까지. 이 서른여섯 살짜리들은 서른여섯 살 개띠는 술을 좋아한단 말이야.
음.
술을 좋아하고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이런 식이란 말이야. 근데 또, 또 이건 있어. 남자는 또 좋아해도 잠자리는 안 좋아해.
어, 그래요?
응, 서른여섯 살짜리 개띠는.
음. 끼, 끼 부리는 것만 좋아하는 건가?
남자는 좋아. 응? 만나가지고 막 먹고 막 떠들고 막 하는 건 하는데 이 양기가 입으로 올랐다 보면 돼.
즐기는 것만. 어.
그래서 막 남자하고 막 그렇게 이제 술을 먹고 막 그 잠자리 하는 거 그건 안 해. 여자 때 그건 싫어. 남자 복이 있는 사람은 아주 좋아.
음.
근데 없는 사람은 아예 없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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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등이 없어. 이렇게 이렇게 좋아. 이렇게 좋은 사람은 아주 좋고 나쁜 사람은 아주 나쁘고 이렇게.
음.
그래서 그런 데다가 또 서른여섯 살짜리들은 살이 많아. 안 좋은 살들이 살들이 많단 말이야. 그래서
음.
가물이 많은 사주. 지정 말해서 어, 우리 같은 사주. 신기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.
그렇죠.
다 있어.
가물은 다 있죠. 어.
그거는 뭐 교회나 뭐 외국 문을 들고, 들고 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, 근데 누구나 다 있어. 애지력이 그 대신에 얼마나 있느냐.
음.
그리고 조상이 얼마나 탐을 내서 무당을 만들려고 하느냐 따라 달려있는 거지.
음.
잘 살아 나중에는.
음.
넉복이 좋아 넉복이. 사십 넘어가면은 잘 산다니까.
음, 얼마 안 남았네.
왜냐면 여잔데도 자주 생각.
다행이네.
음, 같은 같이 벌어야 되는 사주팔자. 집에 못 있으니까 나가야 돼 밖으로. 같이 벌다 보면 나중에 여자가 올라가. 그러면은 어, 그러면 이제 남자는 목이 살리는 거 이렇게 되는 거야.
남자보다.
자기 경제력이 더 많아져서 오히려. 근데 자기가 경제력이 많아졌다고 해서 또 서른여섯 살짜리들은 남자를 업신여기진 않아. 능력이 많아졌다고 해서 무시하고 그런 건 없어 또.
그건 아니고. 어.
그건 없어.
음.
내 식구는 철저히 챙기는 사람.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산전수전 다 겪어야 된다는 거지. 내가 비도 맞아야 되고 바람도 맞아야 되고 눈도 맞아야 되고 태풍도 맞아야 돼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. 오십 세 개띠. 오십 세 개띠는 다 이런 말 하면 나 저거 뭐야 비판 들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난 솔직히 얘기하지.
있는 대로 얘기해야죠. 예.
근데 허황된 꿈을 많이 꾼다. 적은 나이가 아님에도 허황된 꿈이 많다는 뜻이지.
음.
이, 이 개띠는 오십사 개띠는 허황된 꿈이 많고, 그리고 큰 소리 잘 없어도 내가 없어도 큰 소리 빵빵 치는 사주야.
음.
큰 소리가 잘 치는 사람이란 말이야. 이 지금 뭐야 오십 세 개띠는 개띠는.
음.
근데 그 대신에 이게 나이는 많아도 끼가 많은 사주야. 뭐 무슨 장사를 하든 뭐 사업을 하든 이게. 그래서 이 끼가 많은 사주인데, 근데 이 사람도 초년하고 중년이 별로야. 아마 내년 가면은 이 사람도, 이 사람이 오십 살 개띠는 문서를 잡아서 일어나는 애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그 도움을 주는 사람 있어 또.
<laughs>
있어. 근데 어차피 그게 나한테 해를 주든 좋은 거를 주든 누구나 다 사람은 그걸 있어야 돼. 왜냐면 내가 피해서 넘어가서 맞고 넘어가야 되니까 맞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, 이런 사람은 이걸 주고 저런 사람은 저걸 주고.
음.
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아. 이 사람은 사월에 조심해야 돼요.
특히 사월에는 조심해야 된다. 어떤 거를요?
음, 특히 사월에. 왜냐면 인간과 인간관계가 얽히고 설켜 있는 게 있어갖고 망신을 당하는 수가 들어있단 말이야.
음.
시비수가 있지 않을까.
음.
이렇게 구설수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. 이 오십 세, 오십 세는 그거를 조심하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육십이 세 개띠는 내 거 주고 빼먹는 사주라고 해야 되나?
음.
실속이 없다고 해야 되나? 고집이 상당히 세. 그지? 하늘을 뚫어, 어떤 때는. 왜?
음.
내가 최고여야 되고, 쉽게 말하면, 음, 보스라, 보스, 보스. 또 나한테 잘해주면 얼마나 더 잘해주는지 모르고, 여린 면도 있고 강한 면도 있고 이게 다 들어있어.
음.
중한 면도 있고. 그리고 다, 다른 사람들이 삼자가 볼 때는 아, 상처가 참 많겠다 이러잖아. 근데 본인은 안 그래. 본인은.
음.
본인은 그거를 곱게 그렇게 될 걸 다 예상해서 생각하고 있으면서 삭혀.
음.
그 대신에 저기 뭐야 뭐 내 앞전에 얘기했듯이 후루후루 틀어버린 사주가 필요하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지? 근데 잘 틀어버려. 단순해. 잘 틀어.
음.
근데 잘 틀면서 또 뒤끝이 없어. 이게 또 받아줄 때는 후후하고 또 언제 그러냐고 또 받아주는 사주가 이 사주가 한량사주야. 또 남자는 한량사주야.
음.
근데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그래도 계산 다 해서 아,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을 때 너는 나중에 이렇게 해야지 이런 다 돼 있어. 왜? 자기가 나중에 상처 안 받기 위해서. 이렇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나쁜 건 아니지. 왜냐면 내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미리 예방을 하는 거니까.
음. 음.
그리고 기인이 많아. 인복도 있고 인복도 많고 살아가면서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야. 만약에 삼재가 끝난 그 다음에 아니라면 겁나게 좋은 사주야, 올해가.
음.
근데 이제 개띠는 보편적으로 총 보편적으로 보면 이런 데를 전혀 무시하고 살아갈 수 없다는 거. 또 이런 데를 좋아해.
어, 그래요.
점 보는 것도 좋아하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인터넷 찾아보는 것도 좋아하고 이게 호기심이 많단 말이에요.
음. 음. 음.
호기심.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이 개띠들이 뭐 연예인 사주, 술집 사주, 무당 사주 이런 게 좀 많다고 보면 돼요.